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과 아주 깊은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깐 어제 말씀을 좀 드리면, 여러분, 그 한 아버지에게 아들이 있었습니다. 둘이 있었거든요. 맏아들과 둘째 아들. 그리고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그랬더니 첫째 아들이 예, 대답은 잘했습니다. 근데 가지를 이제 않았죠. 둘째는 저는 싫습니다 이야기했는데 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둘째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둘째 아들은 회개하고 돌아온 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죠. 그리고 오늘 말씀도 여러분 포도원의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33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또 한 비유를 이야기하는데 어제 말씀의 비유에 이어서 이야기를 하겠더니 잘 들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주인이 그 포도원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이 포도원을 정말 잘 만들고 가꾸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울타리도 만들고 또 포도즙 짜는 틀도 갖다 놓고 망대도 세우고, 그러니까 잘 포도원을 이렇게 주인이 꾸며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이 외국에 일이 있어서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을 맡기고 이제 떠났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떠나간 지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서 주인이 이제 그 포도원에 소득이 있을 때가 됐으니까 그 소득을 좀 얻으려고 종들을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종들을 보냈는데 이 농부들이 종들을 함부로 대하는 거죠. 때리기도 하고 또 돌로 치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 주인이 보낸 종을 농부들이 죽이는 일까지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이 야, 안 되겠다. 더 많은 종들을 그 포도원에 보냈습니다. 근데 똑같이 그 농부들이 함부로 그렇게 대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집, 그 포도원 주인이 그러면 내 아들을 좀 보내면은 이 농부들이 함부로 대하지 않겠지 해서 내 아들을 이렇게 보냈거든요. 설마 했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이 농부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 거 자기들끼리 야, 이번에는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 온댄다. 죽이자는 거예요. 죽이면 그 아들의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진짜로 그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 오자 죽이고 밖으로 내던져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이 비유, 이 포도원의 비유는 도대체 뭘 이야기를 여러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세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세웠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에게 맡겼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합당한 열매를 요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기고 잘 이들을 인도하고 양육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해라. 좋은 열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맺어야 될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맡기신 건데 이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내 것이라고. 그래서 성전도 내 거고 백성도 내 거고 그러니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진 거죠. 주인의 권위 무시해버리는 겁니다. 주인의 권위를 무시해버려요. 종이 마치 주인처럼 그렇게 행세를 하고 있는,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짓까지 해버리게 되어지는 이런 일들인 거죠. 하나님께서 구약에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했느냐? 그들을 때리고 가두고 죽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을 최후로 보냈는데 이 아들마저도 앞으로 죽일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죠.
말씀을 보는데 여러분 다윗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누구예요? 정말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이 다윗이 고생을 참 많이 하다가 왕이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됐어요. 근데 왕이 되고 보니까 처음에는 잘했습니다, 정말. 그런데 이 왕이 되고 나니까 점점 어떤 마음이 드느냐? 이 나라가 마치 내 거인 양, 내가 왕이 되면서 내가 주인인 것처럼 되어버린. 그래서 해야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는데 그 일을 범하고 마는 거죠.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 그 밧세바를 데려다가 동침하는 그 나단이 그 선지자가 다윗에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특별히 비유를 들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난한 농부가 있었다는 거예요. 가난한 농부. 근데 그 가난한 농부에게 정말 애지중지하는 아주 자기가 귀하게 생각하는 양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양 한 마리가 있었어요. 근데 부자가, 가진 것이 많았던 부자가 그 가난한 사람의 어린 양을 데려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사람들을 초대해 놓고 음식을 대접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것을 빼앗아 잔치를 여는. 아니, 자기가 가진 것도 많은데 가난한 사람의 양을 잡아다가 잔치를 벌이는 그런 예를 나단이 다윗에게 들려줍니다. 다윗이 그 사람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 부자 함부로 놔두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단이 그 부자가 바로 당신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다윗이 나단의 이야기를 듣고 그 자리에서 바로 죄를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죄를 회개하며 돌이켰던 모습이 바로 다윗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인 거죠. 오늘 여러분 다윗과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다윗은 잘못했을 때 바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요, 회개와 깨우침과 뉘우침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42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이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뭘로 오셨느냐? 머릿돌로 오셨습니다. 머릿돌. 여러분, 우리가 마가복음의 말씀을 좀 들으면서도 이 머릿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들었잖아요. 건축을 할 때, 저는 건축에 대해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스라엘에 있어서 건축을 할 때 이 머릿돌은 가장 중요한 돌입니다. 그래서 그 돌을 놓으면 아, 건물이 어느 정도의 크기로 좀 지어지겠구나, 또 어떤 방향으로 지어질 거가 대충 그 머릿돌을 보면 나오게 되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스라엘의 건축에 있어서 머릿돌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모든 이 땅에 그리고 교회에 믿는 자들의 기초이고 중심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통해서 세워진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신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한 거예요? 예수님을 함부로 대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45절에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셨을 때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자기에게 하는 이야기인 줄을 본인들은 알았어요. 그러나 끝내 깨닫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자기 중심적인 대로, 또 종이 주인의 모습을 하면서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나의 모든 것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만에 하나 내가 마치 내 인생의 주인인 것 같이 살아가고 있다는 모습이 있다면, 그럼 그건 교만한 거죠. 정말 주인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혹여나 그런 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의 교만이 드러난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되거든요. 갈수록 그런 모습이 사라지고 있는 그런 세상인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정말 주님으로, 정말 그분의 말씀을 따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혹여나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주되심을 잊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자꾸 내 안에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고 생각하는 마음이 들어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나에게 맡기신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잊지 않고 주님이 뜻하신 말씀대로 행하며 순종하는, 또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성실과 인내와 최선을 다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